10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기다려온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2026 현대 그랜드 코치 모터홈입니다. 이 모터홈은 단순히 크고 고급스러운 차량이 아니라 자유로운 여행과 편안한 생활, 그리고 현대적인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진정한 이동식 주거 공간입니다. 처음 외관을 보는 순간 2026 현대 그랜드 코치 모터홈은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적인 차체 라인과 현대 특유의 디자인 언어가 조화를 이루며 도로 위에서 당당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전면부에는 날렵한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등이 적용되어 시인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대형 전면 유리는 장거리 주행 시 넓은 시야를 제공해 운전 피로를 줄여줍니다. 견고한 차체 구조와 안정적인 차체 밸런스는 고속도로뿐 아니라 산악도로에서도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내부는 마치 고급 아파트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며 공간 활용이 매우 뛰어납니다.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재와 고급스러운 시트 소재가 사용되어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은은한 LED ambient 조명은 야간 주행이나 휴식 시간에 편안함을 더해주며, 대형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은 실내를 더욱 넓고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거실 공간은 휴식과 소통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넉넉한 소파형 좌석은 편안한 휴식은 물론 가족이나 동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충분합니다. 이 좌석들은 필요에 따라 침대로 변환이 가능해 실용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테이블은 식사뿐 아니라 노트북 작업이나 간단한 미팅에도 활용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일과 생활을 동시에 이어갈 수 있습니다. 곳곳에 배치된 수납 공간은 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실내가 항상 정돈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 역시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장거리 여행 후에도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고급 매트리스가 적용되었으며, 다양한 수면 구성으로 1인 여행자부터 가족 단위 여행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커튼이나 슬라이딩 파티션을 통해 프라이버시도 잘 보호되어 각자의 공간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콤팩트하지만 기능적으로 매우 완성도가 높습니다. 조리용 스토브와 싱크대, 넉넉한 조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간단한 식사부터 본격적인 요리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수납장은 주방용품과 식재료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해주며, 냉장고는 장기 여행 시에도 신선한 식재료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욕실 공간 또한 현대의 세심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제한된 공간 안에서도 샤워 시설, 변기, 세면대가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위생적이고 관리가 쉬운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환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장시간 사용 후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 중에도 완벽한 독립생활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2026 현대 그랜드 코치 모터홈은 높은 기대를 충족시킵니다. 장거리 주행과 무거운 하중을 고려한 강력하고 신뢰성 높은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태와 관계없이 편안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연비 효율 또한 고려되어 장거리 여행 시 유지 비용 부담을 줄여줍니다. 여기에 다양한 첨단 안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보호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이 모터홈은 앞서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를 갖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내비게이션과 엔터테인먼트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게 해주며, 실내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공조 시스템은 계절과 날씨에 관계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에너지 관리 시스템과 보조 배터리, 태양광 시스템이 결합되어 오프그리드 환경에서도 오랜 시간 자급자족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 사용 환경에서 2026 현대 그랜드 코치 모터홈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주말 여행부터 장거리 로드트립, 심지어 풀타임 모터홈 라이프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신뢰성 높은 품질과 서비스 네트워크는 장기 소유에 대한 안정감까지 더해줍니다. 2026 현대 그랜드 코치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자유로운 이동, 편안한 휴식, 그리고 어디서든 집 같은 공간을 제공하는 이 모터홈은 여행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만약 도로 위에서 진정한 자유를 느끼고 싶다면 이 차량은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것입니다.